이제 막 제품을 출시한 초기 기업이 제품을 널리 알리는 데 가장 적합한 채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탄산 생활을 전파하기 위해 쿠팡 셀러로 뛰어든 토민의 대표 전은경입니다. 저는 사진을 전공하고 이십 대 여행기자로 국내외 다양한 곳을 취재하면서 지냈는데요. 덕분에 지역의 다양한 콘텐츠를 접하고 또 소개하는 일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푹 빠지게 된 게 바로 국산 농산물인데요. 어떻게 하면 이 국산 농산물을 활용해서 맛있는 식음료 상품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됐고, 토민이라는 이 식음료 브랜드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모든 분야에서는 점점 원료를 어디에서 또 어떻게 가공했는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탄산음료는 그 단계까지 미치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농축액이 아니라 국산 과일을 직접 사서 우리가 직접 가공하고 제조하는 탄산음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작은 기업에서는 오프라인이나 대기업 중심으로 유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유통을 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고객을 만나는 게 정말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유통을 기획하는 단계에서 가장 일 순위로 고려한 게 바로 쿠팡이었습니다. 쿠팡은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자유롭게 고객을 만나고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작은 회사로서는 초기에 좀 컨트롤하기 어려운 프로모션이라던가 광고 측면에서도 플랫폼 자체에서 도움이 많이 되는 시스템을 갖춰놨기 때문에 제품을 널리 알리는 데 가장 적합한 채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쿠팡을 이용하면서 초기에는 매출이 그렇게 높지는 못했습니다. 쿠팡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적절하게 활용을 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최근에는 이 무료 노출 프로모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시기에 매출을 높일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재고 관리에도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온라인 여러 오픈마켓 채널 중에서 쿠팡 마켓플레이스가 가장 높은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쿠팡 무료 노출 프로모션과 광고는 어렵게 세팅하지 않아도 높은 효율이 나온다는 점에서 소규모로 운영하는 셀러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는데요. 타 플랫폼의 경우는 일시적인 프로모션으로 한번 구매하고 떠나는 고객이 많은 반면에 쿠팡은 주로 이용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속 쿠팡을 재구매하시기 때문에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온라인 유통을 이제 막 시작하는 판매자라면 당장에 높은 매출이 나지 않더라도 꾸준히 고객 후기를 쌓고 우리 제품을 알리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